오케이.
기둥.
기둥. 선택받았다. 역시 엑스형 꾸꾸 누나, 우리는 역시 선택받았습니다.
바로 바로 옆으로.
이거지. 음. 센터 정화.
어, 아니야?
오오오오. 그래서 자꾸 끌려갔다.
아니 왜?
조금만.
날아올라. 스킬 쓰지 마세요. 올라가 됩니다.
어딨어 어딨어. 오이 씨발.
와.
못 껐다.
괜찮아 괜찮아.
못 껐어.
<laughs> 밑으로 죽었어.
못 껐어.
어 밑에 죽은
치불이야 또. 아.
실화냐?
아 죽었다.
아니 비석 비석 패턴에서 진짜? 볼 패턴에서.
나 보여?
엑스형 부활 중.
나는 보이나?
내가 살렸어요? 아, 내가 죽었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간대, 앞으로 간대.
살아났습니다.
안 가네.
콩콩아 먼저.
안돼. 터뜨리지 마.
유성참.
유성참.
부활 중.
감사합니다.
여명 가만히 서 있어요. 가만히 서 있어. 여명이.
아직 안 살렸어?
나 유성참 없는데?
나도 없는데 이거 유성참.
이거 이거 여명 갖고 가만히 서 있어야 돼요.
안 돼?
아무도 없나?
응, 그냥
꾸꾸 죽었어.
어.
정화 가능합니까?
어, 저거 좀.
떠났어요.
나이스.
꼬꾸나 살렸고, 기형 살렸고, 한 분은 꾸꾸. 설아 누나는 누나가.
오케이.
설마 우리 기캐 형 또 회색빛 구슬로 된 거 아니죠 지금?
뭐야?
방금 내가 부활 눌렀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사기 동생, 사기 동생 시키는 동생 지가 안 하고.
<laughs> 부활 좀.
치불 치불. 나이스. 나 빡 집중했다 지금.
오케이. 불씨 불씨.
불씨. 양가.
나 삼.
헛돼지 다섯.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점프 삼. 어 끝. 퍼스 절로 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끝,
움직이지 마.
아.
아, 없습니다. 없어요.
사 퍼센트 남았어. 조심 조심.
계속 후방으로만 피해주고.
마지막에 넘어간다고 그 앞에 있으면 안 돼. 예.
자, 이번에 눈깔 이거 원 최대한 가까운 데서 피하세요. 눈깔은. 넉백.
눈깔이.
눈깔.
오케이.
저렇게 하면 앞, 앞지리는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 버티는 게 아니라 저 딱 타이밍에
아, 눈깔 한 번 더.
네, 타이밍 타이밍 맞춰서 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옆으로 시프트 준비. 깜빡깜빡 바닥 보고 시프트.
아, 했는데 했는데 했는데.
예.
잘 나왔어.
딜해야 돼?
네, 딜하면 돼요.
아, 그 우리는 계속 딜하면 되죠.
알렸어요.
눈깔 패턴이 한 번 더 나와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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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쭉, 멀리 쭉, 탱형 쭉.
아, 탱이서 멀리를 있고 안 오노.
어.
멀리 멀리 왔어 멀리 왔어 멀리 왔어.
형 뒤에 우리 네 명이나 더 있었다고요, 형.
아, 그 정도면 멀리지 형이.
뒤에 네 명.
뒤에 네 명이나 더 있었다고.
그거보다 더 멀리 가려면 너무 멀어서 안 돼.
자, 두 번째 눈 준비하시고.
오케이, 준비 준비.
다음 나옵니다.
아직,
다 퍼 남아서 금방금방 까질 거예요, 피통.
엉덩이.
길이 형들이 워낙 좋아서.
아, 까비, 까비.
눈 나와요?
안 맞네.
눈 다음 바로 불씨. 눈 나와요.
맞지?
자,
그러니까 안 나오네.
이거 끝나고 눈, 아 이번엔 눈 한 번 더 안 나오지? 불씨 때문에.
바로 불신가?
바로 불씨.
네, 바로 불씨.
불씨 불씨 불씨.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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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뭉쳐 뭉쳐 이거 뭉쳐 있어 지금.
보자, 누군가요? 똑똑똑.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너.
사, 사. 악질 사.
박지사.
사사다 사사.
뭐야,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 엑스일로 엑스일로.
한 명 X X 일로 X 일로.
아야 준영.
어, 저거 싸면 저거 싸면.
가만 준영 준영 일로 와 준영 일로 와.
아.
음.
준영.
뭐 담배 대 필래요? 뭐 그, 바로 가?
아.
담배 한
들어가시죠.
바로 가?
가야 된다며 한 명이. 아.
아, 아, 저는 X
go go
아니 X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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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go.
가 가 가.
엑스형 당황했어. <laughs> 그죠, 아까 봤어.
멜로나한테 뭐 다른 덜 참았나?
바로 기둥 나옵니다. 기둥 나와요.
이거 구슬 주머니가 많아서 그런가 봐. 내가 기캐 기캐를 저쪽으로 보내줄게. 아닌데 기캐 저쪽 저쪽 팀인데.
그게 공대 다 지은 거 알걸요?
가운데 오면은 인원 있는 대로 우선순위로 돼서.
아니 지원 삼십삼은 어차피 저거잖아. 구슬 주머니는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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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놓고 또 앞에 있는 거야?
가만 있어요, 생겨세요. 가만 있어. 서 있어.
안돼 안돼 나 가만히 있는 거 못해.
돼요.
가만히 있는 걸 못해.
<laughs> 못 산다고.
기둥 기둥.
벌써 간대.
예? 안 돼요, 형.
피가 없었어.
정화 좀.
아 이제
정화 선호?
아.
말했음 할게요.
누구 사람
저번에 니네가 씨발 기지랄했던
아, 기, 기둥입니다. 기둥.
어, 기분 좋아.
기키 형 역시 딱 맞춰서 오셨구만요.
누르고. 꽃대 살리고.
정화 깔아놨어요. 자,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졸라 멀리 가야 돼.
오케이. 그만 멀리 가, 그만 멀리 가. 아, 잠깐만. 기둥 기둥.
자, 연속 기둥입니다.
어?
아,
꾸고
죽었다.
너무 멀었어. 기둥 못 봤네.
둘, 셋, 지금.
자, 센터 정화를 해놓고 퍼스 갑니다.
오케이.
이건 좀 파토다. 뭐 할 수
풍등.
항상
스킬 쓰지 마세요. 기다릴 때. 스킬 쓰면 안 올라가집니다.
저 설마
님들이 잘 보고 있다가 날라오잖아요. 불꽃이 날라올 때 디디
어 죽겠다.
디디 디디 까마.
이야.
이력 받아 죽겠는데 형님.
아 여기 못 눌렀어. 맞아 이게 눌렀으면 맞았는데 못.
뭐 진짜로 진짜로 맞았어요?
진짜 많이 세게 맞았 지금.
<laughs> 아니 이게
어 나 죽겠다 이거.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안돼. 파도 파다이.
좋아졌다 이거.
퍼스 살려야 돼, 퍼스
헷갈린다 이게. 아이.
저기 있어요.
버스 어딨어?
누나 왼쪽.
퍼스
아 센터 정화 좀 정화 좀 정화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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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좀.
일단 일단 신망 신망 급한 대로 신망 박았어 일단.
왼쪽 바로 옆에.
안동이 계속 말해. 그, 그 히든 시너지 한번 해보려고 계속 그래.
그거 있지 않나요? 누나 지금 치불 치불 걸려 있지 않나?
신망로 풀리지.
썼어. 안 살았어?
아니 아니 됐습니다.
아 진짜 히든 시너지.
이건 안 풀려?
만 원짜리 썼어.
모여 있.
오케이.
그거 썼어요?
어. 급해서.
유성찬 유성찬
그냥 이제
유성차 퍼스에 가만히 계세요.
유세
여명. 이거 앞쪽에 우리 딜하는 자리에서 있지 마.
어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나오는데 그 삼성이 찍히면 베이가가 나오.
나이스.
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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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불.
거예요.
아리가또.
아니 말파이도 꿰끼기 뭐지?
안녕.
불씨.
불씨 불씨.
말파이 태운 살리.
샤 샤.
오, 중 다섯 명.
행동, 행동 셋, 행동 셋. 뭐야? 왜 밀려?
두 명 더. 오케이 끝. 끝. 어, 일로 와.
누나까지 맞아.
와.
누나까지 맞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잘 새끼.
아 무서워.
하면 어 하면 누가 뭐 해주나?
어 뭐야? 어 뭐야?
피 관리하시고 또 놓고 갑니다 이거.
이번에 특히 뭐 크리스탈 패키지 뭐
어, 나 정화 좀, 정화 좀.
어 써놨음. 행동형한테 들어가나요? 정화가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는 것 같아. 형, 한 번 더, 더, 한 번 더 써세요, 행동형. 이번에 들어갈 거야.
안 들어왔어.
행동형한테.
왜 안 들어와?
안돼 안돼.
이게 진짜 정화가 케바케라.
아이씨.
정화, 아, 정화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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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됐어.
정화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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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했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아, 기다려봐.
뭐야,
기다려.
안 온다.
뭐야? 쟤 왜 안 와?
온다.
친구, 야, 너 왜 안 와?
안 온다. 온다. 온다.
어 뭐야
우리, 뭐야 우리 생각이 없네.
뭐야?
일단 안 죽, 안 죽, 안 죽게 조심.
아, 두 개.
오십이 퍼 지금. 오십이 퍼.
안 죽게 조심.
오십일 퍼. 피관리.
다 가져가 놓고.
엉덩이.
간다 간다 간다.
어, 여기
이 앞에 있으면 굴러 굴러. 구르는 거 움직이지 여기서 이렇게? 근데?
뭐 안 돼?
찾아 찾아.
모른다 야.
스킬 없으면 어떡해.
템에다 항상 우클릭 먼저 눌러본다고. 펜은 펜은 그대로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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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누구야? 누구야?
한 명이다. 눈까지 한 명.
한 명 두 개.
엑스
엑스형 두 개. 엑스형. 엑스형
하나, 어.
아, 그래 원래 있을 필요 없는데.
바닥 딱 보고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역시 역시.
아이 싹고수구만.
오, 잠깐만, 피 왜 이래, 피 왜 이래, 피 왜 이래.
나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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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빨리.
나 피 좀, 피 좀, 피 좀.
라운드 종료 시 가진 골드가 골드
평이 상한다. 평이 상한다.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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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못 참아. 확률이를 못 갑니다.
이거 한번 다음 다음 한번 다
아, 야, 아니.
네, 했어요.
오케이.
눈가리.
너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눈인데 어디가?
네,
거기 있다가 아래 바닥 보고 바닥에서 옆으로 퍼질 때 기둥처럼 지금 와요. 일로.
오케이 오케이. 네.
나이스. 이거지.
불씨 불씨 불씨.
준영 피가 없는데?
불씨, 불씨, 불씨.
불씨.
오케이.
누구야?
불씨라니.
행동 셋, 행동 셋, 행동 셋.
오케이.
한 명, 한 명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끝.
됐어 됐어 맞아 맞아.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예.
예, 됐다, 됐다. 이제 깼지. 이건 깼지.
예.
보스 피 보인 사람 몇 퍼예요?
이십육 퍼입니다. 이십오 퍼.
어, 수류탄.
자, 열 명 있어요. 열 명 남겨놨어 나.
자.
아, 그 요들 보여줄까?
네, 명 썼음? 나이스.
오케이.
면역.
다른 애들 증강 막 너 비전 막
역시 역시 와. 십칠 퍼입니다. 삼 퍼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풀피 풀피 풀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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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불. 어 됐다.
네, 내려갑니다. 정원 써놨고.
탱스 어디 쪽 내려갈 거야?
저 보스 공댕이 쪽. 나, 나 보스, 나 보스 공댕이.
어, 난 저 앞에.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떨어졌다.
어, 이거 뭐야? 날라가야 돼? 어, 오케이.
뭐야? 아, 이거 움직일 수 있어?
여긴 아니지? 아닐 거야. 형 있구나.
어, 뭐야? 또 일로 오네.
크린 형 저희 왔어요.
자주 다니시네.
가요 형님. 이쪽 안 쳐다봐. 쳐다봐.
여기 또 쳐다봐?
설마 또 여긴가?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응, 그대로 가면 돼.
어, 아니네.
뒤에 뒤에 뒤에.
내려가면 돼, 내려가면 돼. 응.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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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려와.
아, 놀래라.
내려갔는데.
생기사 바로 뒤로 시프트하는 거 본 사람.
완전 완전 빨랐어 방금. 너 봤어?
아,
내려가면
아, 웃기는구만.
빵 터졌다 이거.
원래 원래 없지 않았나 저거? 생겼나 새로?
저번에 한번 내려가서 움직이니까 죽더라고.
어.
꿀에 잔상 나와 있어서.
치불 치불 안 풀린다. 안 풀.
정화는 썼습니다.
아, 풀렸다.
중삼.
오케이.
선수 열 명.
지금 지금
아, 씨, 또 죽었네.
있네.
어, 멋졌어.
오, 누가 누가 한 거야 이거? 누가 누가 한 거야 이거?
이 멀리서 와. 야, 퍼스딜 오 등? 장족의
그러니까 정화, 정화를 풀던가 전사를 꺼야 돼.
그거 형 아직 안 됐어요.
살렸는데 또 죽었어.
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어, 뭐야, 나 목걸이 안 먹었네.
어, 뭐야, 비었어. 깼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간 거를 보고 없네.
오, 나, 오. 사 등, 오 등 했다. 오, 짱, 짱, 짱. 딜이 올라가는구만.
어, 놀래라.
각인 나왔는데 일사금이네.
근데 나 왜 아무것도
일사금?
어.
나 왜
각인?
일사금이면은 그거지. 삼삼삼삼.
삼 이 이 삼 이 해야지. 오스 오슬롯인데.
아, 어.
도전?
나 왜 아무것도 안 주노?
이거 근데 어차피 그거 아니야 이거?
깨가 아니야 옛날에?
아닌데? 아, 이거 주긴 줬는데.
어.
아, 이자를 못.
아.
뭐야 이게? 날카 파템 각인 하나 먹고 와. 신속 파템 하나, 건틀렛 하나 먹고 끝이야?
형, 그 너무 많이 죽어서 그래.
건데.
너무 많이 죽어서 그래요. 그거.
많이 죽으면 안 줘?
네, 네, 많이 죽으면 안 돼요. 안 죽어야 돼요.
개똥 같은 소리 할래?
<laughs>
<laughs> 아, 아, 아사 각반 하나 줬구나.
오케이.
영웅.
수고하셨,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쓰레기 게임. 아이,
수고하셨습니다.